스튜뉴스.
코로나십구 팬데믹처럼 거대한 위기가 닥치면 세상은 정말 크게 변하죠. 이 위기를 계기로 경제, 사회 시스템 전체를 완전히 새롭게 재편하자는 주장이 있다는데요. 바로 그레이트 리셋입니다. 이게 도대체 뭘까요? 그레이트 리셋은 세계경제포럼 회장인 클라우스 슈밥이 제안한 개념이에요. 팬데믹 같은 전례 없는 위기를 겪으면서 낡은 경제사회 시스템의 문제점이 드러났으니 이제 더욱 견고하고 지속 가능하며 공정한 새로운 시스템으로 전환하자는 거죠. 주로 기후변화, 사회적 불평등, 디지털 전환 같은 전 지구적 문제들을 해결하고 기업들이 주주뿐 아니라 모든 이해관계자를 고려하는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로 나아가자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말할까요? 환경, 탄소중립, 재생에너지 전환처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노력이 강화되어 사회, 불평등 해소, 포용적 성장, 워라밸 개선 등을 통해 더 나은 사회를 만들죠. 경제기술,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해 경제 시스템을 효율화하고 새로운 산업을 육성합니다. 물론 이 개념이 워낙 광범위하다 보니 일부에서는 특정 세력이 세상을 바꾸려 한다는 식의 논란도 있답니다. 그레이트 리셋, 이제 단순히 거대한 담론이 아니라 우리 사회와 경제의 미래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개념이라는 것 아시겠죠? 변화의 흐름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번엔 어떤 시사경제 용어를 파헤쳐 볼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용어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